大家好, 인차이나 중국유학 김선생 원장입니다. 시작했습니까? 여러분 더운 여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? 저는 또 나름대로 지금 9월 학기 마무리를 좀 하는 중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내년 3월 학기, 9월 학기는 좀 더 열심히 또 여러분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그 북경대학교 어학연수 과정, 그러니까 2026년 3월 학기 그리고 2026년 9월 학기 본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숏폼으로는 모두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말씀드리고 long-form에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어학연수 같은 경우는요, 사실 북경대는 많이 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이렇게 그냥 나는 비용은 상관없다, 나는 한국인 좀 적은 환경에서 좀 깨끗한 환경, 그리고 좀 더 이렇게 좋은 학생들과 좀 어울리고 싶다, 공부하고 싶다라는 분들한테는 뭐 그냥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. 근데 대신에 비용 자체가 많이 비싸고 그리고 그 연수 기간이 좀 짧다는 거, 보통 16주인데요. 16주, 17주 과정인데 이 학교는 13주 정도 과정으로 끝이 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약간 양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지금부터 오늘부터 2026년 3월 학기 북경대 어학연수 과정을 또 상담드리고 수속을 할 테니까 또 궁금하신 분들 문의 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본과 같은 경우는요, 이전보다 확실히 바뀐 것은 영상 자기소개서입니다. 중국어 또는 영어로 또 영상 자기소개서를 내야 되는데요. 이 부분은 솔직히 상당히 어떤 이렇게 고난이도의 중국어 실력과 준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혼자서 준비해서는 절대 합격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이렇게 지정된 전문적인 그런 어떤 학원에서 여러 번의 어떤 트레이닝을 거쳐서 이렇게 그 자기소개서를 제출해야만이 또 합격 가능성에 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그 점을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시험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뭐 숏폼으로 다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2026년 3월 학기, 2026년 9월 학기 어학연수 및 본과 입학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또 언제든지 저희 인차이나 중국 전문용어로 연락을 주시면 또 아는 만큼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더 자세한 영상은 롱폼에서 확인하시고요. 오늘은 2026년 9월 학기 또 2026년 3월 학기 북경대 어학연수 과정 및 본과에 대해서 또 간단히 한번 브리핑을 해봤습니다. 자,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谢谢大家.